앉아. 조이도 앉아. 사월이도 앉고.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 앉, 앉. 옳지. 앉아. 조이도 앉고. 사월이, 사월이 여기 봐. 앉아. 앉아. 옳지. 건빵 받아먹게. 앉으라고. 가만 앉아있어. 건빵 받아먹게 할 거야. 알았어? 사월이 잘할 수 있지? 응? 조이, 잘할 수 있지? 응? 이거 던지면 받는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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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청명이는 받아 먹을 줄 모르잖아, 너는. 달라고 하면 어떡해? 응? 먹을 거야? 먼저 하나. 너 받아 먹을 줄 알아야지. 자, 저쪽에 가봐. 자, 자, 사월이부터, 사월이, 사월이, 사월이부터. 하나, 둘, 셋. 자, 누가 먹은 거야? 받아 먹으라고. 저쪽에 가. 저쪽에 있어. 자, 저기부터 하나, 둘. 가까이 오면 못 받아 먹지. 자, 하나, 둘, 셋. 아이고, 잘했어요. 음, 잘했어. 저쪽에 조금 떨어졌어. 자, 다음 사월이. 아니, 너는 받아 먹을 줄 모르잖아. 눈이 안 좋아가지고. 아니, 이거 받아. 자, 사월이 하는 거 봐. 사월이. 아이고, 잘했어. 저쪽에, 저쪽에, 저쪽에. 자, 사월이. 하나. 다시. 사월이. 어허. 청명이는 조이. 사월이. 왜? 잘 하다고 왜 그래. 자. 응. 조이. 또. 자, 조이. 자, 조이. 하나, 둘, 셋. 잘했어. 하나, 둘, 셋. 조이. 아이고, 잘하네. 청명이. 자. <laughs> 청명이. 아이고, 너는 아예 그냥 왜 떨어졌다. 눈이 안 좋아하는 받아 먹을 수 없어. 왜 그래? 앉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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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엔 어디 있을까요? 한번 할까? 오랜만에. 응? 어디 있을까요? 응? 기다려.
자, 조이. 오지 마고. 자, 하나, 둘, 조이. 아이고, 빨랐어. 사월이, 하나, 둘, 셋. 없었잖아. 조이가 제일 잘하는구만. 조이. 사월이, 사월이, 사월이. 청명이 나와. 사월이, 사월이. 다시. 응. 자, 뭘 삼켜. 씹지도 않고 이렇게 아빠처럼 먹어. 응? 응. 씹어 먹으라고. 자, 사월이. 음. 청명이. 음. 사월이. 하나, 둘, 셋. <laughs> 씹지도 않고 삼켜. 건빵인데. 조이 하는 거 봐. 조이. 아이고. 조이. 다시. 뒤로. 뒤로 와. 앉아, 사월이. 자, 하나, 둘, 셋. 아이, 잘했어. 근데 너는 씹지를 않아. 앉아, 다시. 하나, 둘, 셋. 어허. 앉아. 다시. 하나, 둘, 셋. 잘했어. 정명이는 너 못 받아 먹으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파. 이랬어. 뛰어. 아이고, 아파. 손이 아파.